오늘 말씀은 두 맹인의 이야기입니다. 맹인이라고 한다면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앞을 못 본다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괴롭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맹인으로서 앞을 못 본다라고 하는 것도 힘든 일이고 어려운 일이겠거니와 더 힘든 것은 내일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참 힘든 점이었습니다. 우리 삶 속에서 내일이 보이지 않는다, 그러한 것은 얼마나 힘든 일인지 모릅니다. 내일 더 잘 될 것 같고, 내일은 내가 더 소중한 사람이 될 것 같고, 내일은 내 자녀들이 더 잘 될 것 같고, 이러한 생각이 있어야 마음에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내일이 되어도 별로 나을 것 같지 않다. 이러한 생각이 들면 우리 마음 가운데는 실망이 오고 또한 절망이 오게 됩니다. 이재서 씨가 쓴 내게 남은 일 퍼센트의 가치, 이러한 책이 있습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쓴 것인데요. 이재서 씨는 열다섯 살 때에 갑자기 눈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눈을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그 사실은 이재서 씨에게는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학교도 보통 친구들이 다니는 학교에 다닐 수가 없었고 맹인 학교에 다녀야 했습니다. 그곳에 가서 점자도 공부했어야 했고 길을 걸어가는 훈련, 이러한 모든 새로운 그러한 훈련과 교육을 받았어야 했습니다. 자신에 대해서 생각하기를 나는 내 인생의 구십구 퍼센트를 잃었다. 모든 것을 잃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나의 가치는 일 퍼센트밖에 남아있지 않다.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그 일 퍼센트 남아있는 것 가운데서 아주 소중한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가 중학교 이 학년 때에 이 맹인 학교에는 여러 외부 인사들이 가끔씩 찾아오기도 하였습니다. 음식을 들고 말이죠. 그들이 와서 해주는 이야기는 대부분 이러한 이야기였습니다. 용기를 잃지 마라. 그렇지만은 그러한 이야기가 귀에 별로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내가 앞을 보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이재서 씨는, 이재서 그 학생은 쉽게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어느 날 외부 강사 가운데 목사님 한 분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모든 학생들 앞에서 메시지를 전하였습니다. 그 메시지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사람에게는 네 가지의 눈이 있습니다. 사물을 이렇게 볼 수 있는 육안이 있고, 지혜를 터득할 수 있는 지혜의 눈, 지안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마음을 보는 그 마음의 눈, 심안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는 영적인 눈, 영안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의 눈이 있는데 세상 사람들 가운데는 어느 누구도 이 네 가지의 눈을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이 이 네 가지의 눈 가운데 하나는 없는 그러한 시각장애인이 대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은 앞을 볼 수 있는 육적인 눈은 잃어버렸습니다. 그렇지만은 아직 여러분에게는 세 가지의 눈이 있습니다. 그 세 가지의 눈을 건강하게 갖고 십시오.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여러분은 그 세 가지의 눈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하나님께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메시지를 듣고 이 이재서 학생은 자기 기숙사 방으로 돌아와서 그 메시지를 생각하면서 울다가 또 기도하다가 또 생각하다가 울다가 기도하면서 그날 밤은 꼬박 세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그는 이렇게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네 개의 눈 가운데 하나의 눈만 잃었습니다. 이제 아직 남아있는 이 세 개의 눈을 잘 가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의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는 육적인 눈을 잃어버렸을 때에 자신의 인생의 가치를 거의 다 잃어버렸다고 생각했습니다. 구십구 퍼센트 잃어버렸다고 생각했습니다. 나의 가치라고 하는 것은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나에게는 미래도 없고 나에게는 어, 어떤 가치가 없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메시지를 들으면서, 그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그 일 퍼센트의 가치 속에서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고, 그 다음부터는 이 세 개의 눈을 개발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분이 총신대학교라고 하는 곳에서 사회복지학과 교수로 재직하고 있는 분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열등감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질이 부족하다고 하는 것 때문에, 실력이 부족하다고 하는 것 때문에, 나의 조건이 부족하다고 하는 것 때문에, 내 외모가 형편이 없다라고 하는 그것 때문에 우리는 나 자신에 대해서 무가치하다고 생각하고 나 자신에 대해서 자꾸만 부정적으로 생각합니다. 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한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슬픈 일입니다. 그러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내게 남아있다라고, 남아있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내게 남아있는 것이 아무리 작고 내게 남아있는 것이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보잘것없다 할지라도 그 남아있는 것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만난다라고 한다면 그 남아있는 것 가운데서 얼마든지 나는 소중한 사람이 될 수가 있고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 될 수가 있고 나는 아름다운 사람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이 그렇습니다. 물고기 두 마리와 다섯 개의 보리떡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보잘것없고 너무나도 작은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그 오병이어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을 때, 예수님의 손에 올려지게 되었을 때에 오천 명을, 굶주린 오천 명을 먹이게 되고 풍성하게 남게 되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모든 사람들을 바라볼 때에 다 소중하게 봅니다. 다 가치 있게 봅니다. 우리가 주님만 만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얼마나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나타나기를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신 다음에 우리를 일컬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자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야 될 사람이며 하나님을 만나는 가운데 하나님을 드러내야 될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가난하건 부하건 간에, 오늘 내가 건강하건 오늘 내가 병약하건 간에 내가 오늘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드러나게 되면은 바로 내가 소중한 사람이 되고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소년은 오병이어밖에 되지 않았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해서 그 오병이어를 통해서 누가 드러나게 됩니까? 예수님이 드러나게 됩니다. 예수님의 능력이 드러나게 되고 예수님의 풍성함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랬을 때 그 소년은 끊임없이 대대로 성경을 읽는 이마다 많은 사람들의 입에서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 소년은 가치 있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이렇듯 내가 어떠한 형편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드러낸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주 안에서 소중한 사람, 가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좋지 못한 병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병이 있냐면은 끊임없이 자신을 드러내고 싶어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능력을 드러내고 싶어 하고, 내 실력을 드러내고 싶어 하고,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를 자꾸만 드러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자기를 우상으로 만들고 자기 우상을 자꾸만 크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병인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을 읽어보면 탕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탕자가 아버지의 곁을 떠나겠다고 합니다. 왜 탕자가 아버지의 곁을 떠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까? 내가 아버지로부터 재산을 받기만 하면은 이 재산을 가지고 먼 나라에 가서 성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탕자는 먼 나라에 가서 성공하고 싶어 했던 것입니까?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능력 있는 사람인지 아버지한테 증명해 보이고 모든 사람들 앞에 나 자신을 증명해 보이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탕자의 기대와는 달리 탕자는 모든 것에서 다 실패하게 됩니다. 어느 정도를 실패하게 됐냐면은 돼지를 치는 사람으로까지 실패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먹을 것이 없어서 돼지가 먹는 쥐엄열매를 먹어야 되는 그러한 안타까운 처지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이 탕자는 아버지를 생각하게 되고 아버지 곁으로 돌아갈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내가 아버지의 집에서 아들로서가 아니라 종으로서 품꾼으로 지낸다 할지라도 이 돼지 치는 것보단 낫겠다. 그러한 마음으로 아버지 곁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아버지 곁으로 돌아갈 때에 이 아들의 마음은 아들로서 대접받겠다는 마음 전혀 없었습니다. 그저 나를 그저 품꾼의 하나로만 삼아주십시오. 그렇다라고 한다면 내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겠습니다. 그러한 마음이었지만은 탕자를 맞이하는 아버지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버지는 그 탕자를 껴안고 그 탕자에게 좋은 옷을 입히고 탕자의 손가락에다가 가락지를 끼우면서 너는 내 아들이다 하면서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불러서 잔치를 벌리게 됩니다. 여러분, 아버지가 탕자에게 왜 그렇게 한 것입니까? 그 탕자는 탕자여도 여전히 아버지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누군가로부터 인정받을 때 행복합니다. 내가 공부를 잘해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을 때 행복합니다. 내 실력이 뛰어나서 직장 상사로부터 인정받게 될 때 행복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내 존재 때문에 인정받을 때 행복한 것입니다. 내 존재 자체 때문에 인정받을 때 행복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혼하였습니다. 아내, 남편이 있고 아내가 있습니다. 근데 결혼한 지 벌써 수십 년이 흐르다 보니까 아내는 나이가 들었습니다. 외모도 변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내라고 하는 그 존재 자체 때문에 남편으로부터 사랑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 아내는 참 행복한 사람입니다. 남편의 경우도 그렇습니다. 남편도 나이가 들었습니다. 얼굴이 예전과는 다릅니다. 몸도 예전과는 다릅니다. 내일이 되면 더 좋아질 수 있을까? 아니, 내일이 되면은 더 나빠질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편이라고 하는 그 존재 자체로 인해서 아내로부터 사랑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 남편은 참 행복한 사람입니다. 내가 무엇을 잘했기 때문에, 내가 무엇인가 성공했기 때문에 인정받고 행, 인정받아서 그렇게 해서 행복한 것도 행복한 거지만, 사람이 진실로 행복하기 위해서는 내 존재 자체로 인정받게 될 때에 정말로 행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 어린 학생이 있습니다. 학교를 다니는데 학교 다니는 동안에 한 번도 우등상을 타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교회 학교 출석하면서 교회 학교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신단다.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너는 커서 대단히 훌륭한 사람이 될 거야. 이러한 말을 듣는 학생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공부 잘했기 때문에 행복한 사람이 아니고요. 좋은 조건을 가졌기 때문에 행복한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 나라고 하는 그 존재 자체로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고, 그 사람은 어디를 가나 자존감을 가지고 자기에게 어떠한 어려운 일이 주어진다 할지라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성경을 통해서, 성경 육십육 권을 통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내가 너에게 복주기를 원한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인하여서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에게는 다른 조건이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그 모든 자에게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주어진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서는 내가 아들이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내가 딸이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해 주십니다. 탕자의 비유에서 아버지는 큰아들이라고 해서 큰아들을 사랑하고 둘째 아들이라고 해서 집을 나갔다고 해서 둘째 아들을 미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는요, 큰아들도 사랑하고 집 나가고 못난 둘째 아들도 사랑하는 것이 아버지의 마음이고 아버지의 선하심이고 하나님의 선하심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깨닫고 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온전히 참여할 때만이 바로 내가 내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뿐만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소중히 여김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이 복된 미래를 온전히 맞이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첫째로 우리는 주님의 선하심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선하심을 우리가 언제 잘 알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의 선하심은 우리가 강할 때보다도 우리가 연약할 때 더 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실 때 내가 강할 때 부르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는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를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실 때도 언제 부르셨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 노예로 있을 때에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노예로 있다라고 하는 것은 비참한 신세 아니겠습니까? 노예로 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오늘 나의 삶에 약함이 있습니까? 나의 조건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순간이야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체험할 수 있는 아주 소중한 순간인 줄로 믿습니다. 이 순간이야말로 어떤 순간이냐? 이 두 삼십 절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맹인이 두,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 다음을 듣고, 내가 부족하다고 생각했을 때, 내가 앞을 보지 못한다고 생각했을 때, 내 미래가 없다라고 생각했을 때, 내 연약함에 대해서 너무나도 힘들어하고 있는 그 순간이야말로 어떤 순간이냐면은 예수님이 지나가는 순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가난한 어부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귀신 들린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 예수님을 맞이한 자들은 세리들이었고 죄인들이었고 심지어 간음하다가 현장에 잡힌 사람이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하여서 그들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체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선하심 속에서 무엇을 경험하게 되냐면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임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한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주 안에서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임을 깨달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주님께 부르짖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약할 때, 내가 힘들어할 때 주님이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주님께 부르짖고 싶습니다. 그러면 벌써 주님께서 내 옆을 막 지나가고 계시는 거예요. 그럴 때는 내가 부르짖어야 되는 것이요. 내가 더욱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데, 내가 이러한 가운데서 그냥 주저앉아서는 안 되는데, 내가 부르짖어야 되는데, 기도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그 순간이야말로 주님이 내 옆을 지나가시는 것이고, 주님이 내 옆을 지나가시는 그 순간에 나는 주님 앞에 부르짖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 앞에 부르짖게, 부르짖으려고 하면 꼭 방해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이 삼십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고 합니다. 나는 주님이 지나간다라고 하는 그 소식을 듣고 주님 앞에 나가서 부르짖고 싶어 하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더 적극적으로 나가고 싶어 하는데 무리가 옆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조용하라고 합니다. 너같이 그렇게 유별나게 하나님을 믿지 말라고 합니다. 시끄럽다라고 말합니다. 나 자신도 모르게 내가 이렇게 열심으로 하나님을 믿고 내가 열심으로 기도하고 다른 사람들이 막 시끄럽다고 할 정도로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말할 것 같아요. 나에 대해서 뭐라고 소문낼 것 같고 나에 대해서 판단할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말할까? 이런 것 때문에 주저앉으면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두 맹인은 앞을 보지 못했지만은 두 맹인의 아름다운 점이 있었습니다. 삼십일 절을 다시 읽어보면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 두 맹인의 아름다운 점은 무리가 꾸짖었지만 더욱 소리질렀습니다. 더욱 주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더욱 하나님 앞을 하나님을 사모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랬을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삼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사람들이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할까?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할까? 그것을 뛰어넘게 되었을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면 삼십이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머물러 서는 역사가 일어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내 인생에 머무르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내 자녀의 삶 가운데 머무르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머무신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능력이 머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이 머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쁨이 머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축복이 내 삶 가운데 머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주님께서는 머무시면서 물으십니다. 뭘 물으십니까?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너의 소원이 무엇이냐? 셋째로 주님의 선하심을 체험하기 위해서는 내 소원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내 소원을 주님 앞에 온전히 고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두 맹인이 주님 앞에 간구한 소원이 무엇입니까? 삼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르되 주여 우리의 눈뜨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가 눈뜨기를 원합니다. 전에는 이 두 맹인은 구걸하면서 돈을 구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눈뜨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충분히 내 눈을 뜨게 할 수 있는 분임을 믿었습니다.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분임을 믿었습니다. 눈을 떠서 주님을 보기를 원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주님께서 나를, 내 인생을 어떻게 인도하실지에 대해서 내가 이제는 눈뜨기를 원했습니다. 전에는 나는 어떠한 사람이었습니까? 늘 사람의, 사람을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람에게 예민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축복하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향하신 아름다운 계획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둔감하면서 사람에 대해서는 너무너무 예민한 사람이었어요. 사람이 누군가 나에게 말을 하고 사람이 나에게 상처 돋친 말을 하게 되면 그 말을 십 년이 지나도 잊어버리지 않아요. 그 한마디 때문에 슬퍼하고, 그 한마디 들은 것 때문에 마음속에 분노를 가지고, 그 한마디 들은 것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하는 인생이었는데, 이제는 내가 주님을 향해서 내가 눈을 뜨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예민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함으로 인해서 세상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하는 그것에서는 둔감한 자, 바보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을 향해서 눈을 뜬 자인 것입니다. 성경의 아름다운 인물들, 믿음의 모든 사람들은 바로 세상에 대해서는 둔감한 자였지만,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하는 것에 대해서는 둔감한 자였지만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는 예민한 자있는 줄로 믿습니다. 요셉이 그러하지 않았습니까? 형제들이 자기를 팔았습니다. 자기를 팔았다라고 하는 그것을 생각만 하면은 십 년이 지나가도 이십 년이 지나가도 오랜 세월이 지나가도 절대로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그것만 생각하면은 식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요셉은 하나님에 대해서 눈뜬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눈을 뜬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눈을 뜬 사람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요셉은 형제들을 만났을 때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당신들이 나를 팔았기 때문에 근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생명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나를 이곳에 먼저 보내신 것입니다. 형제들이 나를 판 것에 대해서 그것에서는 둔감하였고 그것에서는 바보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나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 나를 이끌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는 너무너무 예민한 자가 된 것입니다. 그랬을 때 이 요셉은 형제들도 다 받아주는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형제들이다 이것입니다. 형제들이 뭐 조건이 있어서 형제들을 사랑한 것입니까? 아닌 것이죠. 하나님이 내게 주신 형제라고 하는 그 존재로, 그 존재 자체로 받아주고 존재 자체로 사랑해 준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서 눈뜬 자의 아름다운 모습이며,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서 눈뜨게 되었을 때 나 역시 내 옆에 있는 사람, 주님께서 나를 내 존재 자체로 받아주신 것처럼 나 역시 내 아내이기 때문에 나는 아내를 사랑해야 되는 것이죠. 내 남편이기 때문에 내 남편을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 자녀이기 때문에 내 자녀가 실력이 있어서 공부를 잘해서 내 자녀의 미래가 좋아 보여서가 아니고 내 자녀이기 때문에 내가 사랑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성도들, 잘나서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신앙생활하라고 붙여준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그를 받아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서 눈뜬 사람의 모습이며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서 눈뜬 사람이 가지는 내 옆에 있는 사람을 향한 아름다운 태도인 것입니다. 여기에 바로 진정한 화평이 있고 기쁨이 있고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아름다운 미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소망은 오직 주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면서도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감에 있어서 게을렀습니다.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기보다는 사람들이 나에게 어떻게 생각하고 사람들이 나에게 어떻게 볼지를 그러한 것에 대해서 너무 예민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정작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원하고 계시는지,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기뻐하고 계시는지 거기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지도 않고 고민하지도 않고 부르짖지도 못하였습니다. 주님, 영적으로 무딘 나의 눈과 마음을 이 시간 만져 주옵소서, 고쳐 주옵소서. 그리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서 눈을 뜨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드렸습니다. 아멘.